안녕하세요, 체조쟁입니다. 오늘 힘물구나무 이제 세 번째 운동 방법을 알려드릴 거예요. 오늘부터는 이제 기초 운동은 이제 끝났다 보시면 되고, 힘물구나무 동작에 가까운 운동 방법을 알려드리려고 합니다. 우리 첫 번째 시간에 했던 기울이기, 등 대고 다리 올리기, 두 번째 시간에 머리 대고 기울이기, 점프, straddle 동작. 오늘은 다리의 각도를 조금 높인 상태에서 어깨를 기울여서 다리를 띄울 수 있는 운동 방법에 대해서 알려드릴 건데, 오늘부터는 어깨나 머리를 벽에 대지 않고 밸런스를 유지한 채로 물구나무까지 연습할 거기 때문에 부상이 일어날 수 있는 부분들이 많으니까 신경을 조금 많이 써주셔야 할 것 같아요. 오늘 꼭 필요한 준비물이 있습니다. 자신의 골반이나 허리 정도 높이까지 오는 도구를 준비해 주셔야 하는데요. 의자도 괜찮고 흔들리지 않는 정도의 도구를 조금 준비해 주셔야 합니다. 저는 이쪽 스펀지 박스를 이용할 건데, 이 스펀지 매트 위쪽에 다리를 벌려서 고정시킨 다음에 기울이기랑 점프, straddle, 물구나무 했던 동작을 응용해서 다리를 올릴 수 있는 방법을 오늘 연습하려고 합니다. 매트의 위치는 첫 번째 시간, 두 번째 시간에 기울이기를 했잖아요. 그 기울이기를 할 수 있는 정도 위치에 매트를 고정시켜 주시면 돼요. 매트가 고정이 됐으면 넓이는 자신의 다리가 많이 안 벌어지시는 분들은 조금 좁게, 다리가 많이 벌어지시는 분들은 자기 포지션을 유연성에 맞춰서 잡아주시면 되고, 시작은 다리를 박스 위에 올린 상태에서 우선 기울이기부터 가볍게 연습을 해본 다음에 띄우는 연습을 할 거예요. 방금처럼 다리가 올라간 포지션에서 어깨를 기울이면 다리 포지션이 워낙 높기 때문에 어느 정도 체중 이동만 잘 되신다면 다리가 물구나무 동작까지 뜨려고 할 거예요. 그래서 이제는 뜨려고 하는 힘을 버티지 말고 한 번에 띄우면서 물구나무 동작까지 완성을 한번 시켜보도록 하겠습니다.
오늘 동작은 간단하죠? 기울이기 동작이랑 점프, 물구나무 동작의 사이를 이제 각도를 높여준 만큼 다리가 쉽게 뜰 수 있기 때문에 처음 하시는 분들은 자신의 허리 이상 위치에서 시작을 하셔도 됩니다. 이 방법의 중요한 포인트를 말씀드릴게요. 다리는 높아지면 높아질수록 물구나무까지 올라가기 쉬워요. 하지만 다리를 올리는 동안에 어깨의 밸런스가 무너지지 않고 물구나무까지 버틸 수 있도록 유지하는 게 오늘 운동의 포인트입니다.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처음에 다리가 안 올라가시는 분들은 다리의 위치를 높게 해서 연습을 해주시고요. 그리고 연습이 잘 되시면은 조금씩 높이를 낮춰서 어깨의 밸런스를 조금 더 오래 유지할 수 있도록 만들어주는 포인트가 오늘 힘 물구나무 운동의 포인트입니다. 그리고 오늘 동작은 밸런스를 잡지 못하면은 다리가 넘어가거나 어깨가 무너질 수가 있으니까 그 부분을 신경 쓰셔서 다리 올리는 동작까지 성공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. 다음번에도 힘 물구나무 꿀팁을 가지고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